오늘 할 게임은 케로로 건슈팅입니다. 전작 케로로 M이 리런칭 되어서 출시했습니다. 이번에 추억의 개구리 중사 케로로가 다시 모바일 게임으로 돌아왔고요. 전작에 비해 여러가지가 개선되어서 출시했다고 합니다. 한번 게임이 어떤 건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혼자 할 수 있는 혼자 하기 모드가 있고 친구들과 유저들과 같이 할 수 있는 같이 하기 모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제 뒤에 있는 낚시터에서 낚시를 해서 요리를 만들어서 게임 안에서 아이템으로 쓸 수 있는 그런 컨텐츠도 있고요. 인벤토리에 가면 가방을 열어봤을 때 무기가 하나가 아니에요. 이 캐릭터가 들 수 있는 무기가 아주 다양합니다. 그래서 자신이 원하는 조합대로 내 맛대로 조합을 해가지고 가장 최고의 조합을 짜서 게임을 또 즐길 수 있답니다. 스킨도 이렇게 귀여운 무기 스킨들이 많아서 또 내 취향대로 룩을 꾸며가지고 즐길 수 있어요. 저는 바다 해물 세트로 귀여워서 세팅을 해놨고요. 캐릭터를 보면은 레벨업 시스템이라든지 진급 시스템이 굉장히 간결해졌다고 해요. 케로로 건슈팅에 대해서 가볍게 살펴봤고요. 오늘 진행할 게임 방식은 크리에이터 한 분과 그 시청자 두 분 해서 총 3대3 우리 방 그리고 조쿤TV님 방 이렇게 3대3 대전으로 진행할 예정이고요. 공식 라운지에 들어가면 다양한 이벤트들이 진행되고 있으니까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3판, 3판 2선승제로 진행되고요. 게임은 만약에 2대 빵으로 게임이 끝나도 같이 하기 모드에 3가지 모드가 준비되어 있어서 이 모드는 3판 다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씩 즐게임 합시다. 상대의 무기를 분석해보자. 보자. 상대 무기 분석. 상어 무기는 저격총인가? 소대전으로 진행하고요. 할머니네 집 맵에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대전은 먼저 15처치를 하면 이기는 경기입니다. 우리가 연두팀이에요. 쉴드를 키고 가야겠어. 이 총이 에임을 좀 잡아줘가지고 쏘기가 엄청 좋아요. 전작에 비해서 조작감이 개선됐다고 하는데, 오! 뭐야. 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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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다. <laughs> 캐릭터마다 궁극기가 다 다르거든요. 스킬도 좀 다르고. 왼쪽 내가 돌아가겠음. 왼쪽에서 나를 저격하고 있어. 나를 눈 마주쳤어. 죽을지도 몰라. 자, 싹싹 돌아가가지고. 저 붙었어요. 붙었어요. 좋아요, 좋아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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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쉴드 타임 조심, 조심. 제가 또 왼쪽으로 살짝 돌겠습니다. 궁극기 타임, 궁극기 타임. 나도 궁극기. 상대가 궁극기 쓸 때 나도 궁극기 써야 함. 안 그러면은, 아! 어디 갔을까?
좋아 좋아. 좀 기다려야겠는데? 한 발 한 발 쉬어야겠는데? 변신했다. 여장했다. 이거 회피율 올라가거든요. 이거 만화 애니메이션 여장하는 거 기억나네요. 아, 차차차. 추억의 그때 그 시절이 떠오르는구만. 기로로가 특히 여장을 많이 했었는데. 폭탄, 바닥에 폭탄 깔았어. 오른쪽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오른쪽으로. 잠시만. 저기 궁극기 쓰다. 도망쳐. <laughs> 아깝다. 이번엔 첫 번째는 졌지만 아직 우리에겐 두 판이 남아있습니다. 다음은 캐론볼 쟁탈전이고요. 진 팀이 맵을 고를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맵을 골라서 철도 승강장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캐론볼 쟁탈전이고요. 여기 있는 캐론볼을 본인의 깃발에 넣어서 점수를 많이 얻는 팀이 이기는 겁니다. 달려 달려! 내 공 어디 갔어? 우리 연두팀이야. 가자! 너! 들어가라! 이게 안 들어가네! 이게 안 들어가네! 안 돼! <laughs> 농구 실력이 조금만 더 좋았더라도. 갑니다, 갑니다잉. 갑니다잉. 아, 슛! 골인! 골인 과연! 오예! 자, 이 골 들어가는 순간에 캡처해서 공식 라운지에 캡처 사진을 인증을 하면 또 여러 가지 상품을 받을 수 있다고 하니까 이런 이벤트도 게임하실 때 많은 참고 부탁드립니다. 이게 던지면 1점이고 직접 들고 가면 3점이거든요. 직접 들고 들어갔을 때 캡처해서 올리면 좀 더 멋있겠죠? 근데 어느 사진이든 세레모니를 캡처해서 올릴 수 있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너무 빨라요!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우리 전략 좋았어. 갑니다잉 갑니다잉 갑니다. 달리기 겁내 늘려요. 하지만 구를 수 없고 점프할 수 없어요. 열심히 뛰어야 돼요. 열심히. 와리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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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리가리. 아하하하. 아니 이게 들어갈 뻔했는데. 아니, 아깝다. 진짜 5mm에서 못 넣었네. 아, 진짜 드라마다. 극적이었는데. 이게 공을 들고 있으면 유독 더 느린 것 같아. 뭔가 느낌이 그래. 오, 넣었어! 지금의 캡처해가지고 업로드하면 아주 멋있겠죠? 찰칵. 여기 들어간다! 견제 부탁해!
<laughs> 까비. 아주 재밌는 장면이 많이 나온 것 같은데. 3판 2선승제여서 두 번 패해가지고 졌지만 또 마지막 모드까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호위전. 일단 샷건, 난 샷건 좋고 난 샷건이 최애 무기야. 호위전은 로봇을 최종 목적지까지 옮기는 게임이고요. 서로 번갈아 가면서 한 번씩 옮기는 게임을 진행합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수비, 로봇을 파괴하는 팀, 쉴드 딱 낍니다잉. 다음에 이거 합니다. 이거 소환해가지고 넉백 시킵니다. 넉백. 그 다음에 샷건으로 그냥 부셔버립니다. 부셔버리기. 샷건의 딜을 보아라. 근접해서 쏘면 샷건이 또 딜이 장난이 아니거든요. 아우, 장전 중이에요. 장전 중일 때는 이걸로 쏘자고. 좋았어. 좋았어. 지금이야. 가까이 오지 못하게 해. 수리 못하게 해. 자, 공격력 버프 주시고, 아이. 샷건 다시 들어주고. 오이, 오이, 오이. 쉴드, 쉴드. 오이, 오이, 오이. 오이, 오이, 오이. 오이, 오이. 하지만 내가 먼저 했다고? 저격총이 가까이에서 나는 쏘기 힘들던데. 아, 엄청 잘 쏘시네요. 자, 갑니다. 공격력 버프. 샷건으로 로봇 부셔줍니다. 샷건 로봇 잘 부십니다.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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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보여주마. 케로로 궁극기! 보여주마. 보여주마. 메테오. 우와, 우와. 수리 안 된다. 수리 멈춰. 이 원 안에 들어가면 수리가 또 잘 되거든요. 저 <laughs> 궁극기 쓰는 동안 무적이기 때문에 쏴도 별 의미는 없으니까 공격력 버프 주고. 그렇지. 그렇지. 곧 수리하게 해. 수리하지 못하게 해. 오케이. 우리에게 가능성이 있어. 여기 보라색 체크된 거보다 더 가면 이기는 거예요. 출발. 좋아요, 좋아요. 다음에 어느 정도 이 쿨 타임이 있기 때문에 미리 또 힐을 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번엔 우리가 이겨볼게. 이번엔 우리가 승리하겠습니다. 갑시다. 힐하는 거 5초 남았고요. Heal! Heal! Heal 해주고. 앞에 있다고. 앞에 있다고. 잘 보고. 빵! 아. <laughs> 아, 조금만 더 가면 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수리해, 수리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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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요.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올라갈 수 없습니다. 올라갈 수 없습니다. 치료하자, 치료하자. 아, 나 어디 맞고 있나? 우리 팀한테 맞고 있는 거. 아니, 아프지 않았어. 피가 안 닳고 있어. 갑니다. 갑니다. 예! 이렇게 해서 세 가지 모드가 완료되었네요. 아! 우리가 제일 잘하는 거 마지막에 있었네. 아쉽지만 졌네요.
수고하셨습니다. 한 번 더 하면 이길 수 있는데. <laughs> 이렇게 3대3 대전은 아쉽게 패배했지만 재밌게 즐겼고요. 아, 뭔가 도파민 뿜뿜. 그래도 열심히 최선을 다했다. 저는 일단 이 인벤토리의 가방에 무기가 되게 다양하잖아요. 그래서 맵마다 아니면 캐릭터마다 괜찮은 무기 조합을, 자신만의 무기 조합을 찾아가지고 다양하게 도전할 수 있는 게 일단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오늘은 이렇게 한 세트로만 써봤는데 저는 이 조합이 제일 좋더라고요. 혼자 하기를 이용하면은 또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모드가 두 가지가 있고요. 여러 명이서 즐기기 좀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혼자 하기에서도 즐길 수 있다는 점. 낚시 한번 해보죠. 던지고 대기하면은 반짝반짝 그때 누릅니다. 낚시도 어렵지가 않아요. 유저분들하고 랜덤으로 놀 수도 있지만 낚시터 번호를 공유해서 친구들하고 같은 낚시터에 들어와서 또 친구들하고도 놀 수 있습니다. 같이 하기 모드에서 이 세 가지 모드가 랜덤으로 뜨는 게 좋았습니다. 한 가지 모드만 있으면 좀 여러 번 하다 보면은 같은 모드가 반복돼가지고 조금 신선함이 떨어질 수 있는데 세 가지 모드가 계속 랜덤으로 뜨고 그 안에서도 맵이 여러 가지로 나눠져 있어요. 오늘은 하나당 하나씩밖에 안 해봤지만 그래서 매번 경기가 좀 새롭고 계속 하게 되는 매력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재밌게 했습니다. 여러분에게도 추천합니다.